자, 다음과 같은 문제는 그래프가 나오면 모든 좌표를 숫자든 다음처럼 문자든 일일이 다 표시해 두고, 그리고 지금 보다시피 Q점은 특별한 언급이 없었지만 Q의 X좌표를 FT라고 했으니까 요 점의 X좌표를 FT라고 두면 그 FT를 대입하면 Y좌표는 2FT가 되겠지. 자, 그리고 문제의 내용에서 요 거리 AQ의 거리와 PQ의 거리가 어떻다? 같다. 자, 거리 구하려면 당연히 루트 씌우고, 그리고 FT에서 1 뺀 다음에 제곱 더하기 2FT에서 0 뺀 다음에 제곱, 이게 AQ의 거리이고, 다시 이번에는 PQ의 길이는 루트 계속 FT에서 T를 뺀 다음에 제곱하고, 그리고 2FT에서 LNT를 뺀 다음에 제곱하고, 그런데 이제 양변 당연히 제곱하겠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루트들은 당연히 사라질 거고, 우리는 이제 FT에 관해서 FT를 T에 관한 식으로 정리만 하면 되니까 이 문제는 그렇게 할 일이 많지 않은 문제야. 자, FT 계속 이렇게 쓰기 번거로워서 잠깐 F로 쓸게. 자, F제곱 마이너스 2F 플러스 1 플러스 4F제곱. 자, 이쪽 제곱하면 F제곱 마이너스 2T FT 플러스 T제곱 플러스 4F제곱 마이너스 4FT LNT 플러스 LNT의 전체 제곱. 자, 없어질 것들이 있지. 여기 F제곱과 여기 F제곱이, 여기 4F제곱과 여기 4F제곱이. 그럼 우리는 누굴 모아야 되냐면 FT가 있는 애들을 다 모아야 돼. 그래서 요거 이항하고 요거 이항하고 요거랑 합치면 FT, 그리고 요거 넘어갔으니까 요거 넘어간 게 플러스니까 4LNT, 그리고 요거 넘어갔으니까 플러스 2T, 그리고 요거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고, 나머지는 이제 LNT 제곱 플러스 t제곱, 요거 1 넘어오면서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ft 혼자 남는 거잖아. 그래서 ft 해놓고 lnt의 제곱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1, t제곱 마이너스 1은 미리 알아서 이렇게 인수분해 해두자. t 마이너스 1, t 플러스 1, 그리고 분모에 4lnt 플러스 2 뽑고 t 마이너스 1. 자, 이게 이제 ft야. 이 ft를 limit t는 1로 갈 때. 자, 우리 이런 문제 나오면 사실은 뭐가 제일 편해? 로피탈이 제일 편하지. 먼저 로피탈부터 빨리 해볼게. 자, 요거 미분하면 t분의 4. 요거 미분하면 2t. 그리고 위에 거 미분하면 2lnt 곱하기 t분의 1 더하기 t제곱 마이너스 1 미분하면 2t. 자, 이제 t를 대입하면, t에다 1 대입하면 4 플러스 2 분의 여기다 1 대입하면 ln 1이 0이기 때문에 이쪽은 0이 되고 여기다 1 대입하니까 2. 그래서 6분의 2니까 약분하면 답은 3분의 1 이렇게 되겠지. 혹시 이제 내신 준비하는 고2가 볼까봐. 자, 그러면 얘를 그렇게 안 풀면 어떻게 풀 것이냐? 분모 분자를 누구로 나눠주는 거야? t-1로 나눠주는 거야. 그럼 요거 t-1로 나누면 t-1분의 4lnt, 그리고 요거 t-1로 나눴으니까 2, 요거 t-1로 나눴으니까 t-1 lnt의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1. 자, 우리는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어차피 얘는 보내도 t를 1로 보내도 2로, 그러니까 부정형 아니잖아. 0꼴이 아니잖아. 얘도 마찬가지로 0꼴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미 1 대입하면 2, 2로 계산이 돼 있는 거야. 이렇게 얘도 2고 얘도 2로 계산이 돼 있고, 이제 요거 해결할 거야. 자, 이쪽으로 와서 limit t가 1로 갈 때 t-1분의 4는 앞으로 뽑을게. lnt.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극한값을 쓰기 위해서 t-1을 잠시 x로 치환하자. 그러면 t가 1로 가면 x는 당연히 0으로 가겠지.
그래서 여기는 x가 되고 t 대신에 뭘 대입해야 돼? 1 플러스 x. 그래서 ln 1 플러스 x. 설마 극한의 기본인 얘를 안 외우고 있지 않겠지, 그지? 그러니까 얘가 몇이지? 1이지, 1. 그러니까 여긴 답이 4가 되는 거야. 요 아래쪽은 답이 4가 되는 거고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요 위쪽을 계산하면 위쪽은 여기는 똑같고 여기가 lnt가 아니라 lnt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그러면 방금 했던 것 때문에 limit t가 1로 갈 때 t-1분의 lnt, 이게 조금 전에 몇이었지? 1이었지. 곱하기 lnt의 제곱이니까 여기 lnt가 하나 더 있는 거야. 그러니까 limit t를 1로 보내면 얘는 1이고 얘를 1로 보내면 얘는 0이니까 결국은 얘는 0으로 수렴하게 돼. 그래서 답은 6분의 2 해서 3분의 1 이렇게 되겠지. 설마 이과 수업을 듣는 사람이 기본 극한값을 안 외우지는 않았을 거고 넘어가도 돼. 그런데 혹시나 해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2의 x제곱 마이너스 1, 이거 기본형이지? 또 있지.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n 1 플러스 x, 얘도 1이고 또 있지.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sin x, 얘도 1이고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도 역시 얘네들은 모두 답이 1인 거지. 1. 그런데 여기에 a 있고 여기 b 있으면, 여기에 a 있고 여기 b 있으면, 여기에 a 있고 b 있으면, a 있고 b 있으면 얘는 뭐다? a분의 b다. 1이 아니고 a분의 b다. 요거까지 한번 더 복습을 했어.